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할 일도 없고 여행사인데 할 일이 없습니다, 지금. 아, 코로나십구 확산 관련 외국의 한국 여행객에 대한 조치 현황 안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다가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 좀 공유하려고 지금 안내를 잠깐 해드리려고 해요. 어, 우선은 요 문서를 확인하는 방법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은 네이버로 들어가셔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렇게 치고 들어가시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거든요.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어, 뭐 전체적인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여행사다 보니까 어, 코로나십구 확산 관련한 외국의 한국 여행객에 대한 조치 현황, 요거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이버에 이렇게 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요. 나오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현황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면 국내 발생 현황, 국외 발생 현황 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어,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국내 발생 현황 지금 이월 이십오일 아홉 시 기준이에요. 아홉 시 기준으로 확진 환자가 팔백구십삼 명. 어, 내일이나 모레쯤에 천 명이 넘어갈 것 같은데, 어, 조금 이게 이 확산세가 조금 멈췄으면 좋겠어요. 네. 국외 발생 현황입니다. 중국이 역시 가장 많고요. 뭐 아시아 중에서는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 쭉 보시다 보면 한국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일본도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일본은 실질적으로 크루즈, 크루즈를 제외하면은, 어, 백오십육 명, 크루즈가 너무 많아요. 육백구십오 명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국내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발생 현황으로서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갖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확산 관련해서 외국의 한국 여행객에 대한 조치 현황. 어, 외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을 거치거나 아니면 한국 사람들이 입국 제한한 거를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보면 코로나십구 확산 관련 외국의 한국 여행객에 대한 조치 현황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주요 조치 사항만 간단하게, 간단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우선은 이제 사모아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 중국, 홍콩, 마카오, 일본, 싱가폴, 태국, 바, 태국을 방문 경유한 경우에는 십사 일 이내 입국 시 추방. 네. 여기 이제 거쳐서 들어온 사람들은 십사 일 내에 입국한 사람들은 추방입니다. 키리, 키리바시? 저도 이제 <laughs> 여행사를 하지만 키리바시 처음 들어봤는데, 하여튼 이쪽 나라에서도 십사 일 이내 입국 시 격리 조치, 추방 고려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사모아는 이제 가끔 이제 가는 나라긴 하는데, 어, 하, 하와이 확진자 발생국에서 하와이 경유 사모아 입국 시 입국 삼 일 전에 건강검진서 이렇게 제출을 해야지 되고요. 바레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십사 일 이내 한국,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이란을 방문한 외국인은 입국 금지입니다. 한국 사람은 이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뭐 한국은, 한국 사람은 계속 한국에 있었으니까. 요르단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입국한 외국인에 대한 임시 입국 금지에 이어 최근 십사 일 내 한국 방문 이력 있는 외국인에 대해서 입국 금지를 내렸어요. 네. 입국 절차를 이제 강화한 나라들, 마카오, 싱가폴, 태국, 마이크로네시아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영국, 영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 중국 뭐 이렇게 방문자 십사 일 내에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자가격리, 카자흐스탄 네, 십 일간 전화 등 원격으로 모니터링 이제 한다고 하고요. 투르크메니스탄 이쪽에는 그 뉴스에도 한번 나왔었죠. 네. 오만, 카타르, 우간다 이렇게 그 입국에 대해서 한국 여행객에 대해서 입국 이제 조치를 취하는 나라들이 많고요. 지금 확진자가 늘어가는 추세인데, 어, 어서 빨리, 어, 이 시점이 좀 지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이렇게 안내해 드렸고요. 어, 다음에도 또 이런 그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오면 안내해 드리는 걸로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